안녕하십니까, 가젯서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애플의 트리플 카메라 적용 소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었죠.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삼성 진영의 비밀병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All about IT Gadget Seoul.
사람들이 차기 갤럭시에 대해 요구하는 니즈들을 종합해보면 그 니즈들의 교집합 안에 한 가지 선명한 단어가 떠오릅니다. S9에 적용이 됐으면 참 좋았을 것 같던 그 기능. 그동안 계속해서 제기해온 전면 디스플레이 지문인식 탑재에 대한 루머는 비보의 X20 시리즈의 삼성보다 먼저 탑재가 되면서 기대했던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게 하는 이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아직 이 기술이 어떤 종류의 센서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이유들이 달라지겠지만 완성도가 높지 않았기 때문에 몇천만 대가 넘게 팔리는 갤럭시와 같은 제품에 당장 적용하기에 쉽지 않았던 탓이 있겠죠. 그렇게 노트8과 갤럭시 S9이 전면 지문인식 없이 출시되었고, 그 사이 몇몇 업체들이 전면 지문인식을 삼성보다 앞서 자사 제품에 넣게 되었고, 그 제품들의 실제 사용 경험이 어땠는지에 대한 부분보다는 삼성이 이 기업들에게 기술적인 부분에서 밀렸다는 인식이 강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분들의 삼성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들이 이해가 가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오히려 완성도가 담보되지 않았던 상황에서 무리하게 기술을 넣었던 과거의 삼성의 모습들을 되돌아보면 오히려 지금의 행보가 자못 현명해 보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갤럭시 차기작에서는 이 전면 지문인식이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우선 기존의 정전식, 그리고 비보 스마트폰에 적용되었던 광학식, 그리고 샤오미가 적용했던 초음파식이 있고, 이 중에 삼성은 광학식으로 가는 것이 유력해 보였었는데 초음파식 센서를 적용하기로 했다는 부분이 기존의 이야기들과는 조금 다른 점입니다. 우선 그동안의 에피소드를 통해 이야기를 나눠보았던 크게 세 가지 형태의 지문인식 기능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정전식 같은 경우는 정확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이 센서부가 디스플레이 윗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용자가 실제 디스플레이의 시작점으로 느끼는 OLED 같은 경우에는 그 OLED 발광점이나 혹은 LCD의 칼라 필터와 이 글라스 사이의 두께가 두꺼워질 뿐만 아니라 완벽히 투명하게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광학식 같은 경우는 센서부가 디스플레이 아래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정확도가 떨어져서 문제가 되는데, 이걸 비보에서는 두 손가락 지문인식이라는 아이디어로 내놓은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샤오미가 채택했었던 초음파 방식인데, 이게 가격이 비쌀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수율 문제로 갤럭시 S 같은 경우는 단일 모델로만도 이 3, 4천 대까지도 팔리는 그런 기기에 당장 적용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또한 그동안 많은 애널리스트들이나 외신 보도를 통해서 삼성이 차기 전면 지문인식 디스플레이 개발에 퀄컴과 이지스텍 그리고 시냅틱스와 공동 개발을 한다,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있었어요. 특히 이지스텍과 시냅틱스 같은 경우는 정전식 센서로도 유명하지만 광학식 센서에 매우 앞서 있는 그런 브랜드라서 삼성이 결국 광학식으로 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건데, 초음파 센서를 탑재를 한다는 아주 의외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 광학 센서의 경우 작정하고 탑재를 하면 수율을 못 맞추는 수준은 아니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보사는 계속해서 광학 센서를 탑재한 제품들을 내고 있어요. 그런데 삼성이 탑재를 못했던 이유는 본인들의 내부적인 기준에서 이 정확도가 보안을 담보할 만큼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놀라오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들려온 초음파로의 전환이라는 문장은 다음 모델에는 그냥 루머나 추측이 아니라 정말로 전면 지문인식 센서가 적용된 신제품이 나온다는 그런 의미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음파 방식은 정확도와 보안이라는 광학식 센서가 가장 취약한 부분이자 미래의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한 고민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선택지고요. 초음파 센서는 그 적용에 있어 수율과 가격적인 부분만 당장 문제가 되고 이 부분은 해결 불가능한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삼성이라는 거대한 수요처가 생기게 되면 설비에 대한 투자가 필수 불가결해지겠지만 오히려 이 부분은 반대로 초음파 센서의 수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답이 되겠죠. 수요자가 확실하고 수요량이 커질수록 가격이 하락하고 안정적인 생산이 담보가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 이 센서는 보안성이라는 이슈 앞에서만 유의미한 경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광학식과 초음파식의 싸움에서 어느 진영이 헤게모니를 쥘지 합리적인 예상을 할 수 있죠. 갤럭시 S8, 노트8, 갤럭시 S9을 지나는 동안 소문만 무성하던 전면 디스플레이 지문인식을 넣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사람들이 끊임없이 실망하고 일부 IT 전문 기자인 분들의 삼성의 기술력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던 그런 기사들도 봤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삼성 개발진에서 미리 알고 있었을 텐데요. 만약 광학식 센서를 넣었으면 다른 기업들보다 조금 빠르게 최신 기술을 탑재한 스마트폰은 출시를 할 수 있었겠지만 보안 문제에 대한 큰 이슈가 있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삼성과 같은 리딩 기업 입장에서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되겠죠. 아마 지금쯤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짐작이 되시죠. 그래서 저는 조금 늦었던 전면인식 센서와 관련된 결정들이 정말 용기 있는 그리고 현명한 결정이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혁신이라는 단어가 요즘처럼 진부하게 느껴지는 때가 없습니다. 트리플 카메라와 전면 디스플레이 지문인식이라는 가장 핫한 두 가지 기능을 애플과 삼성, 이 두 스마트폰 업계의 리딩 기업이 섣불리 적용하지 않았는지 이해가 되는 요즘입니다. 그리고 기대컨대는 다가오는 차세대 아이폰과 갤럭시에서는 드디어 이러한 기술을 탑재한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점은 바로 이 지점부터 서로 다른 특장점을 가진 아이폰과 갤럭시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점인데요. 다양성 속에서 더욱 진보한 스마트폰들을 만나볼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 에피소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